우니 또 한 군사 내다르며 네 서름을 들어보니 성녀주심이 기특하다. 전장에 나와서도 효성이 예, 좋은 거 보니까 너는 안 죽고 살아가겠다. 그 중에 또 한 군사 나서면서 여봐라 군사들아, 니네 서름을 들어라. 너네 서름을 들어봐라. 나는 남의 오대 독신으로 열일곱 장가두고 그놈이 장근토록 수라 일점 혈육이 없어 매일 보고 한단 왔다 우리 집 마누래가 외갓 꽁을 다들이 제명산지 찰유신다. 고묘총사 석왕사 석불보살 미륵님 노구마지 집지키와 칠등불공 남불공 백일산지 신중만 가사시주 인등시주 다리 권선 길닦기 집에 들어있는 날은 성주 중앙 탕산철려 죽천구능 지신제를 지극정성 드리니 고든 탐 무너지며 힘든 남기가 끊어지랴. 그달부터 택이 있어 석부정 부자하고 한부정 불식하고 이불처 음성고 불시악세가야. 십사기 저점 차더니 하루난 해복기미가 있던가 보더라. 아이고 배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다리야, 봄이 중하 탄생하니 딸이라도 반가울 띠 아들을 낳구나. 열너는 따떠받들어 땅에 닐날이 전이 없이 삼칠일이 다 지내고 오륙상 넘어가니 발바닥에 살이 올라 터덕터덕 노는 양방을 웃느냐. 엄마 아빠 도리도리 주염 찰껑 설마 둥둥 내 아들 내 아들이지 내 아들. 옷구름에 돈을 채워 강원 싹껍질 벗겨 손에 들려 얼으며 지국땅 백성들아 적벽으로 싸움 가자. 나오너라 괜한 소리 아니 올 수가 없던구나. 사당문 열어놓고 동곡 재배하지 거누가 가난 어린 자식 유정은 가수를 얼굴 안고 누워 등지며 부대 이 자식을 잘 길러 내 후사를 전해주오. 생이별하지 끄고 전장을 나왔으나 언제나 내가 다시 돌아가 그립던 자식을 품 안에 안고 아가나 얻어볼거나 아이고 아이고 내일이야. 네, 이렇게 다시.